그간 이 시리즈를 굉장히 열렬히 좋아해 주셨던 그런 독자분들일지라도 이십 년이나 알았잖아요. 약간 너무 익숙한 존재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렇긴 하지만 이미 윈터러와 데모닉이라는 책이 십수권이 나와 있는데 제가 이 이야기의 세계나 인물 이런 사람들을 완전히 다른 것으로 바꿀 수는 없는 일이죠. 그래서 필요한 것은 신선한 변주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변하고 사람들의 취향이 변하고 그러면 작가도 아, 내가 최초에 잘했고 내가 좋다고 생각했던 거를 계속 드린다가 아니라 세상이 변한 거에 맞게 자기 글을 이렇게 조심스럽게 휘어보는 거예요. 우리가 좋아했던 어떤 것도 저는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변화를 자연스러운 걸로 받아들여보는 것이 우리가 장르 소설 또는 어떤 그런 콘텐츠를 창작하려는 자세로서는 중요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때하고 지금하고 이야기는 아예 다른 것일까? 그러면 지금의 이야기는 옛날하고 다른 완전히 새로운 것일까? 근데 저는 제 생각은 모든 이야기꾼들은 새로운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동시에 옛 이야기를 또 반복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완전히 새로운 것도 없고 완전히 반복되는 것도 없다. 그런 얘기를 써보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이게 잘 표현된다라는 것이 어떤 뜻인가 라고 하면은 예전과 같은 이야기이긴 해요. 분명히 반복이지만 뭔가 달라야 하는데 지금의 사람들도 그렇고 예전의 사람들도 그렇고 자기의 마음에 꼭 맞는 것을 계속해서 찾고 있는 건데 그때 사람, 예전 사람들과 지금 사람들의 차이라면은 그걸 찾고 있는 나 자신도 엄청 빠르게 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취향이 변하기 때문에 나 자신이 이미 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한 작품의 생명력 자체는 사실은 좀 짧아졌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모든 이야기가 더 빨리, 더 자주 반복될 필요가 생겼다. 이게 제가 요즘 느끼는 부분이거든요. 정말로 가치 있는 반복이라면 알아본다. 그래서 저는 작가분들이 어찌 보면은 내가 올해 인기 있는 그 트렌드에 맞는 뭔가를 쓰려는 그 노력 이런 것들이 분명히 굉장히 분투하고 있지만 동시에 그리고 어떤 한 명 한 명의 작가들 중에는 저번엔 좋았는데 이번에는 뭐 별로야 또는 등등 뭐 수많은 반응을 하고 있겠지만 더 큰 어떤 이 독자군의 존재를 생각을 했을 때 이분들은 내가 가치 있는 반복을 하면은 알아볼 것이다. 약간 이런 걸 믿을 필요가 있지 않나. 제가 우리가 변화하는 시장에서 글을 써나가고자 한다면 이 변화를 살아가는 법을 알 수밖에 없는 필연적으로 필요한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좋아하는 것을 그리고 좋은 것을 쓰겠다 이런 마음 없이 저는 이 일을 계속 하지는 못한다는 것이 저의, 저의 경험이고요. 다만 이 기준이 계속 빠르게 변하고 있다. 이거는 계속 우리가 염두에 둘 수밖에 없는 부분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자신을 항상 리프레시하고 redesign하고 어렵다. 이렇게 해서 새로운 것들을 계속 좋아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유는 물론 좋은 것을 쓰기 위해서죠.